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42호 제14면입니다. 평택시 장애인 등 보행 취약 시민을 위한 숲속 산책길 완성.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산림복지 보행 취약 시민의 생활환경 개선과 기후변화 및 탄소 배출 등의 문제를 완화시켜주는 순기능적 역할과 산림환경 기능을 유지 증진시키는 숲을 가꾸어 나가고 있다. 2020년 7월 시작된 소사벌레 포츠타운 무장애 나눔길 준공. 평택시는 22일에 소사벌레 포츠타운 내 무장애 나눔길 준공식을 거행했다. 이날 행사에는 정장선 시장, 장애인 당사자단체, 장애인 봉사단체장 및 보행 취약층 등 60여 명이 참석했다. 무장애 나눔길은 2020년 10월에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의 녹색 공모사업으로 보행 취약 시민의 숲길 이용 촉진과 이용자의 안전 및 편의를 목적으로 2021년 8월에 착수, 올해 4월에 조성했다. 시민 이용자 입장에서의 산림복지 나눔길 기능 유지. 무장애 나눔길 사업은 조성 후 2년, 보수기, 6년, 정착기, 10년 차에 해당하는 사업지를 대상으로 시설물 이용 관리 및 홍보 안전관리 사항 등을 이용자 입장에서의 현장 체크 등 컨설팅을 받게 되며 연도별 종합관리 상태 도출과 보완과 수목관리, 시설물 관리 등을 하게 된다. 도시공간에서 숲의 창출, 푸른도시 평택시 미래. 무장애 나눔길 조성 사업은 실시 설계 시작할 때부터 전문 기술자문 및 시민의 의견을 수렴해 종합안내도, 쉼터, 전망대, 데크로드를 설치했으며 특히 데크 산책길 723m와 안전난간 667m는 최우선 시민의 안전에 주안점을 뒀다. 장선 시장은 많은 시민이 쾌적하고 안전한 산림문화와 숲길 이용 서비스를 제공받고 나눔숲을 순환 공유함으로써 푸른 도시로의 변화, 계속 찾고 싶은 도시숲으로서의 산림복지를 새롭게 재조명하고 유지 발전해 나갈 계획이라며 시설물의 안전관리 및 이용자의 활용도와 수목관리 등 이용 증진을 위한 나눔숲이 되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했다. 메르세데스 벤츠 한성자동차 안성전시장, 평택시 장애인복지시설의 전기차 전달. 메르세데스 벤츠 한성자동차 안성전시장, 이사 이영설, 에서는 지난 28일 평택시 시장 정장선을 방문해 평택시 장애인복지시설의 전기차 더 뉴 EQA를 전달했다. 메르세데스 벤츠 사회공헌위원회는 사회복지법인 아이들과 미래재단과 함께 2014년도부터 매년 공모사업 및 임직원 기관 추천을 통해 전국 사회복지기관 또는 시설의 기금을 지원해오고 있다. 이번 2022년 메르세데스 벤츠 올투게더 차량 기증 사업은 메르세데스 벤츠 사회공헌 사업 중 전사 임직원의 참여로 진행했으며 2016년부터 매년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을 사회복지기관 및 시설에 기증했고 안성전시장 이사 이영설 으로부터 벤츠 전기차 차량이 필요한 기관을 추천받아 선정 후원하는 방식으로 관내 장애아동 거주시설이 지원받게 됐다. 정장선 시장은 평택시와 취약계층 장애아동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고 지원해준 메르세데스 벤츠 안성전시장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으며 안성전시장 이영설 이사는 취약계층인 장애아동들의 이동 편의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지속적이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나눔 문화 확산에도 기여하고 싶다고 뜻을 밝혔다. 포천시 청소년교육문화센터 방과후 아카데미, 인권 감수성을 키우는 장애인 인권교육 실시. 포천시 청소년교육문화센터 방과후 아카데미 아름드리는 지난 27일 관내 중학교 53명 청소년을 대상으로 장애인 인권교육을 실시했다.
이번 교육은 포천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연계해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장애 발생을 예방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함께 존중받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인권 감수성과 안전의식을 높이고자 마련했다. 교육에 참가한 청소년은 이번 교육을 통해 평소에 가볍게 생각했던 사고들이 장애로 연결될 수도 있고 나와 타인의 인권이 왜 중요한지 배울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말했다. 시 관계자는 관내 청소년에게 장애인 인권교육을 꾸준히 추진해 인권 침해를 예방하고 장애인 인권 문화 확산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평택시 송탄보건소, 장애인의 효율적인 건강관리를 위한 맞춤형 로봇 재활사업 참여자 모집. 평택시 송탄보건소가 장애인 및 허약 어르신의 효율적인 건강관리를 위해 맞춤형 로봇 재활사업 참여자를 모집한다. 대상자는 소아를 포함한 관내 장애인 및 치매 등 허약 어르신이며 오는 7월 15일 금, 까지 유선 신청 후 건강평가 및 상담을 통해 무료로 참여 가능하다. 사업 참여자는 7월 말부터 9월 말까지 12주 과정으로 가상현실 보행 로봇, 옥버트, 재활훈련과 다양한 통합 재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이번 사업은 건강 수준에 맞춰 단계별 로봇 재활운동을 실시하고 가상현실 게임, 3D 보행 분석 등 다양한 로봇 기능을 활용하여 균형 능력, 전신 근력 및 지구력 강화 등 단기간에 신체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마련했다. 또한 작업치료 물리치료사의 운동지도를 통해 재활 효과를 극대화하도록 다양한 재활 서비스를 제공한다. 로봇 재활 사업은 작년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주최한 사회적 약자 편익지원 공모사업을 통해 약 2억 7천만 원을 지원받아 시행했으며 이전 참여자는 3개월 동안 훈련을 거쳐 근력 강화와 자세 개선에 큰 도움이 되었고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 향상되었다고 응답했으며 전후 건강평가 비교치에서는 장애인 어르신의 일상생활 동작 능력과 보행속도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도출되었다. 보건소 관계자는 평택시 장애인 및 허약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로봇 재활 사업을 통해 조기 보행을 경험하고 건강 증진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준비했다며 추후 시민의 복합적인 건강 요구를 반영하여 내차 산업기술을 활용한 재활체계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 로봇 재활사업 관련 문의는 송탄보건소 건강증진과 만성질환팀 로봇 재활운동실 지역번호 031-8024-7292로 연락하면 된다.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2분기 운영위원회 개최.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센터장 유예진은 지난 28일 2기 운영위원회를 구성, 위원을 위촉하고 2022년 2분기 운영위원회를 개최했다. 2기 운영위원회 위원은 시설장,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사회복지 전문가 등 총 7명으로 구성해 운영한다. 위원회는 향후 사업계획의 수립 및 평가, 시설 종사자의 근무환경 개선 사항, 시설과 지역사회와의 협력에 관한 사항, 시설의 회계 및 예산 결산, 후원금 조성 및 집행 등을 분기별 운영회의에서 보고 및 심의한다. 이번 운영위원회는 상반기 사업실적 보고 및 하반기 사업계획, 두 차 추경 예산 변경, 운영규정 변경과 2기 운영위원회 구성 및 위촉장 전달과 2기 운영위원장 선출 건으로 회의를 진행했다. 유예진 센터장은 앞으로 센터 발전과 장애인, 장애인 가족을 위한 서비스를 전달할 수 있는 복지기관이 될 수 있도록 운영위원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 센터는 종사자 처우 개선 등 전반적인 부분을 운영위원들과 공유해 함께 발전해 나가겠다 고 말했다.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장애인 인식 개선 및 장애인 가구 사례 개입 교육 실시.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센터장 유예진은 지난 21일 소흘읍 명예사회복지공무원을 대상으로 장애인 가구 위기 이웃 발굴 및 지원 교육을 실시했다. 이날 교육에는 명예사회복지공무원 약 30여 명이 참석했으며 유예진 센터장이 장애에 대한 이해, 장애인 가구 사례관리, 장애인 인식 개선 등 각 소주제별로 교육을 진행했다. 유예진 센터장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함께 찾고, 듣고, 고민하고, 살피고 나누며 함께 해결해야 한다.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 차별 없이 더불어 살아가는 소흘읍을 만들어가는 데 명예사회복지공무원이 앞장서 주길 바란다. 고 말했다. 교육 이후 소흘읍 일대 거리에서 위기 이웃 발굴과 장애인 인식 개선 캠페인을 함께 진행했다. 어려운 이웃을 제보하거나 봉사 및 나눔을 희망하는 경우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지역번호 031-544-9195로 문의하면 된다.